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입니다. 우선 복층 공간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복층 공간만 해도 실사용 면적이 거의 서른 평 가까이 되는 복층 공간입니다. 아래쪽 공간과 합친다고 하면 거의 오십 평 가까이 되는 공간이고요. 무려 매매가는 삼억 원대가 아닌 이억 원 초반대이고요. 매매가는 후반의 영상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복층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테라스까지도 아주 멋지게 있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망권 한번 살펴보시면은 누구나 소망하고 있는 테라스 조망권을 가진 테라스 세대입니다. 그리고 저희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 특성상 오늘 소개해드리는 복층 세대도 전액대출과 함께 일 금융권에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하고 추가 자금 일억 원 이상까지도 가능한 복층 세대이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래 공간보다는 이렇게 위쪽에 좋은 공간부터 좀 보여드리고 아래 내려가서 나머지 공간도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층의 가장 큰 방입니다. 거의 안방 크기보다 훨씬 높고 아래층 공간에 거실 공간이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호도 아주 크게 잘 뚫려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의 가장 큰 공간, 복층 거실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고요. 거의 실면적 스무 평 정도의 아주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조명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채광창도 잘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만 무려 방 세 칸과 그리고 테라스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방 한 칸은 좀 작은데 우선은 두 번째 중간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방이고요. 층고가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자, 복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사실 컴퓨터 한 대하고 조그마한 침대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이지만 조명까지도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이긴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복층에 내려가서 메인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 계단에 내려오면은 꼭 멋진 주택에 올 법한 구조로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아주 멋진 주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상하부장 놓여져 있고 왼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쪽으로는 멋진 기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구조 같은 경우는 우선 아래층에 아주 넓은 방, 방 두 칸하고 거실과 주방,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아까 보셨던 주방 공간입니다. 중앙에는 많은 수납 공간을 확보하려고 기둥과 함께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하부장도 굉장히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부족한 수납 공간 챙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양면 냉장고 두 대를 놓을 수 있는 냉장고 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창호도 통창과 함께 다용도 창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나머지 공간도 남아있지만 이렇게 딱 보셔도 아마 삼억대라고 이렇게 상상이 되실 것 같은데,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가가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매매가는 무려 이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기준층 세대도 안 되는 금액으로 복층 세대를 내 집 마련하실 수가 있고요. 엘리베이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렴한 매물도 살펴보시면 엘리베이터 대부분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액대출 가능한 매물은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제가 내부 보시기 전에 외부에 나가가지고 한 가지 단점만 좀 소개를 도와드리고 다시 올라와서 내부 소개 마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로 나왔습니다. 우선 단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쪽으로 멋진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입구 쪽으로 앞쪽으로 다섯 대를 세우실 수가 있고요. 측면 쪽으로 차량 두 대, 그리고 단지 뒤쪽으로 차량 한 대를 세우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폭이 이렇게 넓은 게 아니어서 큰 차량은 주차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측면 쪽으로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평행 주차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단지 바로 앞쪽으로는 라인이 많이 그려져 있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평행 주차를 약간 좁은 공간에서 주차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주차할 곳은 없는 세대가 아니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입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통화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경기 광주역까지도 오 분 거리에 있고, 그럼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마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별거 아닌 단점 한 가지가 어, 주차 공간인데요. 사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나머지 장점들이 굉장히 큰 복층입니다. 우선은 구조 같은 경우는 쓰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장 큰 공간 거실인데 어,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으로는 큰 소파 놓으시고 큰 어, 티비 놓으신다고 하셔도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조망권 같은 경우는 동일한 단지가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 막혀 있지만 아까 전에 복층에서 봤다시피 훌륭한 조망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층수가 높다 보니까 사실 오른쪽 측면으로만 보게 되면은 양벌동과 고산동, 태전동 일대가 보이는 훌륭한 조망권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방 두 칸과 메인 욕실, 보조 욕실 네 곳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굉장히 넓고요. 사실 오른쪽에 붙박이장을 놓을 수 있게끔 창호가 왼쪽으로 밀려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 부족하신 분들은 안쪽에다가 붙박이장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보다 더 훌륭한 조망권이 안방 쪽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부스 공간, 샤워 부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샤워하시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마찬가지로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으로는 지금 현관 오른쪽에 보이는 중간방인데요. 지금 들어가는 공간에는 사실 입구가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장식장 놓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은 복층 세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저희 부동산 특성상 일 금융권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로 전액대출은 물론이고 또 추가 대출까지 가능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